아르카나는 다음과 같이 낮은 채반과 파티 지원 능력을 가졌지만 높은 공격력과 기동성을 컨셉으로 하는 캐릭터로 stacked 스킬로 적에게 stacked 효과를 쌓고 루인 스킬로 stacked 효과를 폭발시켜 증폭된 데미지를 주며 열두 종류의 카드 중 랜덤하게 카드를 뽑아 이를 활용하는 아이덴티티를 가진 독특한 캐릭터이다. 아르카나의 스킬은 다음과 같이 파란색의 stacked 스킬, 빨간색의 루인 스킬, 노란색의 일반 스킬로 이루어져 있는데 stacked 스킬은 적에게 적중시 적머리 위, 그리고 보스급 몬스터라면 캐릭터 발 밑에도 카드 모양이 생긴다. 이를 스택이라 하며 스택은 최대 네 개까지 쌓을 수 있다. 사 스택이 쌓이면 적 테두리와 카드가 분홍색으로 표시되는데 스택이 많이 쌓일수록 루인 스킬 사용 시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스택 개수당 데미지 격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반드시 사 스택을 쌓도록 해야 한다. 루인 스킬은 사용 시 적에게 쌓인 스택이 사라지며 쌓였던 스택 개수에 따라 높은 피해를 주는데 루인 스킬의 데미지는 기본 데미지, 루인 데미지라는 독특한 구조로 다음 그림에서 보다시피 높은 데미지가 루인 데미지, 아래가 기본 데미지인데 기본 데미지는 매우 낮음으로 신경 쓸 필요 없으며 루인 데미지는 스킬 레벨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전투 레벨 오십오, 육십이 되면 자동으로 오르기 때문에 루인 스킬은 굳이 십일, 십이 레벨을 찍지 않아도 된다. 또한 다음과 같이 back attack, head attack이 달린 루인기도 있는데 이는 루인 데미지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느 포지션에서 루인기를 사용하든 상관없으며 이것이 아르카나가 타격의 대가 각인을 사용하는 이유이다. 모든 루인 스킬 tooltip에는 스택 효과가 발동되면 무력화, 하 효과를 추가로 준다는 설명이 적혀있는데 즉 무력화 시에도 스택을 쌓고 루인기를 사용해야 한다는 이야기이며 일 스택이든 사 스택이든 추가 무력화 수치는 같기에 사 스택을 쌓을 필요는 없다. Stacked 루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일반 스킬 중에선 거의 모든 아르카나가 사용하는 중요한 스킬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노출된 어둠 tripod 효과로 오렙트포 기준 오 초 지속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위 치피증 증가 자버프를 가진 리턴. 다른 하나는 퀵드로 연속 공격 tripod 효과로 높은 확률로 아이덴티티 카드를 뽑을 수 있는 운명의 부름으로 아르카나의 기본 구조는 운명의 부름으로 카드를 뽑고 이를 활용하여 리턴 시너지 내에 최대한 데미지를 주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아르카나의 아이덴티티는 덱 게이지를 채우거나 일반 스킬의 퀵드로 tripod 효과가 발동되면 왼쪽의 기본 열두 종류의 카드 중 랜덤으로 카드를 뽑는데 모든 효과를 보고 그에 맞춰 활용하길 권장하지만 기초 가이드에선 중요 카드 몇 개만 간단하게 다루기로 한다.
카드 사용 후 다음에 사용하는 각성기, 이동기, 기상기를 포함한 모든 스킬 쿨타임 초기화 카드이다. 이동기, 기상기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메인 딜링기 사용 전에 쓰도록 한다. 사 초 지속 딜 시너지 카드다. 주력기 사용 전에 쓰도록 한다. 사 초 지속 스택 무관하게 루인 스킬 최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카드이다. 사용 후 최대한 많이 루인기를 박자. Stacked 스킬에 stacked 쌓는 양을 늘려주는 카드다. 사용 후 스택이 금방 쌓이므로 딜 사이클을 유동적으로 바꾸도록 한다. 아르카나의 직업 각인은 황후와 황제 두 종류가 있는데, 황후는 루인 데미지를 올려주어 루인 스킬이 주력인 각인이고 황제는 일반 스킬 데미지를 올려주어 일반 스킬이 주력이어야 하는 각인이다. 현재 아르카나의 주류 직업 각인은 황후이며, 아르카나의 스킬 트리는 stacked, 루인, 일반 스킬 순으로 각 스킬을 몇 개 채용하느냐에 따라 삼, 삼, 이, 사, 이, 이, 사, 삼, 일, 삼, 일, 사, 이, 이, 사, 일, 이, 오 등으로 나뉘는데, 예를 들어 삼, 삼, 이는 stacked 스킬 세 개, 루인 스킬 세 개, 일반 스킬 두 개를 채용한 스킬 트리이다. 현재 황후 스킬 트리는 삼, 삼, 이, 사, 이, 이, 사, 삼, 일 트리가 있으며 삼, 삼, 이가 main value이고 황제 스킬 트리는 삼, 일, 사, 일, 이, 오, 이, 이, 사 트리가 있으며 삼, 일, 사가 main value이다. 아르카나의 일 차 각성기는 다음과 같은 스킬로 조건 없이 사용 가능하고 스킬 종료 후 카드 이 장을 뽑아주지만 데미지가 낮아 보통 지벳에 쓰는 경우가 아니면 사용하지 않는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데미지가 높은 이 차 각성기를 사용하는데, 루인 스킬은 아니지만 stacked 중첩에 따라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사 스택을 쌓고 쓰도록 한다. 이 스킬은 맞아도 스택을 소모하지 않는다. 각성기는 심판을 비롯한 각종 카드 효과도 적용되기 때문에 잘만 사용한다면 높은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악몽 세트 사용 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 다음과 같이 그냥 사용하게 되면 각성기 종료 후 마나 중독이 켜지기에 각성기에 악몽 효과가 붙지 않는다. 따라서 각성기 사용 후 스페이스바로 후딜을 캔슬하면 마나 중독이 켜진 후 악몽 세트가 적용된 데미지가 들어가기에 악몽 세트 사용 시 조우 궁극기에 다음과 같은 방식을 사용해야 하며, 루인기의 수호룬을 받고 바리게이트 각인을 사용하는 아르카나의 경우 각성기 스펙 캔슬 루인기 사용으로 각성기 데미지 들어가기 전 루인기 사용 시 생기는 쉴드로 인해 각성기에도 바리게이트 효과 적용이 가능하다. 그러나 루인기를 너무 빨리 쓰면 각성기 들어가기 전 스택이 사라져 각성기 데미지가 날아갈 수 있고, 너무 늦으면 각성기의 바리게이트 효과가 묻지 않기에 적절한 타이밍 연습이 중요하다. 끝으로 앞서 설명한 내용들은 정말 기초적인 내용들로 아르카나는 초기 직업군의 독특한 구조를 가져 tooltip이 불친절하거나 아예 설명이 없거나 하는 경우도 많아 정보들을 많이 찾아보길 바란다.